사랑은 복잡하지 않다. 함께 있고 싶다는 마음, 마음을 놓을 수 있는 한 사람. 화려한 말보다 가만히 곁에 있어주는 존재가 더 오래 남는다. 어떤 감정은 말보다 눈빛으로, 소음보다 침묵 속에서 더 깊이 전해진다. 인생은 완벽할 수 없다. 무너지지 않으려고 애쓰는 날도 있고 스스로를 설득하며 하루를 넘기는 날도 있다. 그렇게 하루하루를 채우는 동안 작은 나 자신을 조금씩 껴안게 된다. 혼자라는 공간에서 삶을 배우고 감정을 정돈하며 서툴게나마 다시 나아간다. 거창한 변화는 없어도 조용한 다짐 하나가 마음을 지탱해준다. 살아간다는 건 고통과 기쁨, 상실과 기대, 모든 감정이 뒤섞인 복잡한 여정을 걷는 일이다. 그 안에서 무엇을 더하지 않고도 충분한 나 자신을 조금씩 알아가는 과정이기도 하다. 어떤 말도 필요하지 않은 밤이 있다. 그저 나 자신에게 조용히 속삭이듯 이렇게 말하고 싶은 순간. 오늘 하루 충분했다. 비틀거려도 흔들려도 이만큼 와준 나에게 고맙다고. 내일도 이렇게 조금 더 나아가 보자고.